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원화 대비 리플의 흥미로운 움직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리플은 사천이백칠십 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약 팔 원, 퍼센트로는 영 점 일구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겉으로는 횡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기술적 구조를 깊이 들여다보면 흥미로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것은 거래량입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약 칠천삼백만 개의 리플이 거래되었고 달러로 환산하면 이억 이천만 달러가 넘는 규모입니다. 이 정도 거래량이라면 기관이나 고래들의 활발한 움직임이 있다는 뜻이며 조용한 시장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럼 이제 제가 표시해둔 주요 구간들과 함께 차트를 읽어보겠습니다. 유월부터 칠월 초까지의 움직임을 보면 리플은 이천팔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사이에서 꽤 오랫동안 횡보했습니다. 이런 긴 축적 구간은 보통 스마트머니들이 큰 움직임 전에 조용히 물량을 모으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칠월 중순, 정확히는 칠월 십육일에 폭발적인 돌파가 있었습니다. 그날 거래량 바를 보면 정말 눈에 띕니다. 가격이 삼천 원대에서 단숨에 사천구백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아주 짧은 시간 안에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건 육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의 거래량이 이 상승이 진짜라는 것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이후 사천구백 원에서 오천 원 구간까지 리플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건 매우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조정 없이 계속 오르는 자산은 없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조정이 제가 아래쪽에 표시해둔 삼천구백 원 구간에서 강한 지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칠월 말부터 현재까지 리플은 두 개의 핵심 구간 사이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지지선은 삼천구백 원, 위쪽 저항선은 사천구백 원입니다. 이건 재축적 구간일 수도 있고 분산 구간일 수도 있습니다. 즉, 시장이 상승 추세를 이어갈지 아니면 더 깊은 조정을 받을지 아직 결정을 내리지 못한 상태라는 뜻입니다. 최근 가격 움직임을 보면 리플은 지금 박스권 한가운데 정확히 사천이백칠십 원 구간에 있습니다. 이 위치는 두 가지 시나리오 사이에 중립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기술적 구조입니다. 리플이 삼천구백 원 지지선 위에서 버텨주는 한 상승 구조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리고 사천구백 원 저항선을 다시 테스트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삼천구백 원 지지선은 여러 번 테스트되었지만 매번 잘 버텨왔습니다. 이는 이 구간에 강한 매수세가 존재한다는 걸 보여줍니다. 반대로 만약 삼천구백 원 지지선이 거래량과 함께 붕괴되고 그 아래에서 종가가 형성된다면 가격은 삼천 원 구간까지 하락하거나 심하면 이천팔백 원 바닥까지 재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위쪽을 보면 사천구백 원 저항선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 구간은 과거에 고점을 만들었던 자리이며 강한 공급이 존재하는 구간입니다. 만약 리플이 강한 거래량과 함께 저항선을 돌파하고 그 위에서 종가를 형성한다면 다음 목표는 심리적 레벨인 오천 원, 그리고 그 위에 오천이백 원 구간이 될 것입니다. 거래량 프로파일을 보면 흥미로운 흐름이 한 가지 더 보입니다. 칠월 중순의 거래량 급증 이후 현재는 조금 더 완만하고 일관된 거래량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시장이 다음 방향성을 결정할 촉매를 기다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삼천구백 원에서 사천구백 원 사이의 박스권이 거의 삼 개월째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가격이 이렇게 오랜 기간 박스권 안에서 압축될수록 돌파가 일어날 때의 폭발력은 더 커집니다. 위로든 아래로든 말입니다. 지금은 변동성이 압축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천 원 폭, 퍼센트로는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이 박스권은 트레이더에게 명확한 리스크 대비 보상 비율을 제공합니다.
현재 위치인 사천이백칠십 원 기준으로 보면 저항선까지는 약 육백삼십 원의 상승 여력이 있고 지지선까지는 약 삼백칠십 원의 하락 리스크가 있습니다. 트레이딩 셋업으로 보면 꽤 괜찮은 리스크 대비 보상 구조입니다. 정리하자면 리플은 지금 큰 박스권의 중앙부에서 중요한 국면에 있습니다. 삼천구백 원 지지선과 사천구백 원 저항선이 가장 핵심적인 구간입니다. 거래량은 여전히 건강하며 지지선 위에 있는 한 구조는 여전히 강세입니다. 이제 시장은 돌파할지 붕괴할지 결정할 모멘텀을 기다리고 있는 단계입니다. 물론 오늘 영상에서는 진입이나 청산 전략을 다루지 않을 것입니다. 내용이 길어 이 시간 안에는 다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마지막 부분에서 여러분이 시장 진입 타이밍을 정확하게 포착할 수 있는 방법과 가짜 돌파와 진짜 돌파를 구분하는 지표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 지표들은 여러분의 트레이딩에서 수익과 손실을 가르는 핵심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게요. 최근 며칠간 리플 시장에서는 뚜렷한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무언가가 무대 뒤에서 진행되고 있어요. 주의 깊은 분들은 이미 큰 변화를 감지했을 겁니다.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펀더멘털이 한 지점으로 모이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가장 중요한 뉴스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이 공식적으로 종결되었습니다. 양측이 상호 항소를 취하하기로 합의했죠. 즉, 리플은 이제 규제 명확성을 확보했습니다. 시장의 발목을 잡던 최대의 불확실성이 제거된 거예요. 거의 오 년간 이어진 싸움의 종결, 그 의미는 정말 큽니다. 그리고 이어진 소식은 더 충격적입니다. 블룸버그 선임 이티에프 애널리스트 에릭 발추나스가 리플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백 퍼센트라고 밝혔어요. 구십 퍼센트도 구십오 퍼센트도 아닌 백 퍼센트. 이건 업계에서 전례 없는 자신감입니다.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이티에프 상장 기준을 완화하면서 승인 절차가 훨씬 간단해졌습니다. 일부 상품은 승인 후 며칠 안에 출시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현재 비트와이즈, 트웬티원 셰어스 같은 대형 기관이 리플 이티에프를 신청 중이에요. 출시 예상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서 사 분기. 하지만 일부 소식통은 몇 주 내 가능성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나왔을 때 기관들이 얼마나 빠르게 몰려들었는지 기억하시죠? 리플 이티에프 역시 같은 문을 여는 또 하나의 역사적 순간이 될 겁니다. 다만 이번엔 내러티브가 다릅니다. 실용성과 글로벌 결제 인프라. 리플은 이미 전 세계 삼백 개 이상의 금융기관과 협력 중입니다. 삼 초에서 오 초 안에 송금이 완료되는 시스템. 비용은 기존보다 훨씬 저렴하죠. 이제 규제 명확성이 확보된 만큼 기관 채택은 더 이상 막을 수 없습니다. on-chain 데이터에서도 고래 축적 패턴이 뚜렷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늘었지만 가격은 통제된 범위에 머물러 있어요. 이건 대규모 돌파 전의 전형적인 신호예요. 스마트 머니는 발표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이티에프 모멘텀과 강세장이 맞물릴 경우 리플 목표가를 십오 달러에서 삼십 달러로 보고 있습니다. 보수적으로 봐도 현재 레벨에서의 상승 잠재력은 상당합니다. 거시경제 환경도 좋습니다. 미국의 규제 명확화, 기관 자금 유입, 디지털 자산 확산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어요. 이제 가장 위험한 건 이티에프가 실제로 출시되고 언론이 보도하기 시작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때는 이미 늦을 수 있어요. 공식 발표 몇 주 전부터 가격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출시 당일 급등 후에는 큰 변동성이 따라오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상세한 타임라인, 핵심 레벨, 리스크 관리 전략, 이건 개인적으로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오오팔 구육삼구로 리플이라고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전체 로드맵과 주요 milestone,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에 맞는 진입 청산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기회가 아닙니다. 시장의 방향이 바뀌는 바로 그 순간이에요. 암호화폐 투자에서 타이밍은 전부입니다. 적절한 시점에 올바른 정보를 갖는 것, 그게 바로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차이입니다. 지금은 규제 명확성, 이티에프 승인, 강세장 모멘텀이 한 곳에 모여있는 다시 오기 힘든 시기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콘텐츠에서 다시 만나요.